네, 오늘도 길라잡이 역할이 되어드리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더 똑똑하고 현명하게 투자할 수 있을지 혼자서만 고민하지 마시고 저희 쪽으로 연락 주시면 되겠는데요. 오늘 상담 번호는 서울지역번호 026938-2056번, 026938-2056번입니다. 저희 방송하면서 좌측 상단에 꾸준히 공지하고 있으니까요. 고민 있으신 분들은 주저 마시고 지금 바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들의 고민 해결사 모셨는데요. 어떤 분인지 화면으로 소개해드릴게요. 오늘 함께할 첫 번째 지원자 드림타워 투자자문의 박일권 대표입니다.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최근에 부동산 약세 시장에도 불구하고 갈아타기 수요는 굉장히 많으신 것 같습니다. 오늘도 부동산 고민 전화 주시겠고요. 고민 상담이 끝난 후에는 최근에 이제 가장 투자자분들의 hot place 지역으로, 관심 지역으로 떠오르고 있는 지역입니다. 바로 용산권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용산에서도 민족공원을 중심으로 해서 이 동측편은 최고급 주거단지, 한남뉴타운으로 대변되는 주거단지로 개발이 되고요. 이 용산 역세권, 서측편, 용산 역세권을 중심으로 한 경부선 라인 같은 경우는 주거상업 업무 복합시설로 개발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경부선 라인에서도 입지가 가장 뛰어나고 재개발 사업이 활발하게 추진되면서 신고가 아파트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는 원효로 1가 이슈와 투자 시간에 자세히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저희 여러분들을 위해서 많은 내용 준비하셨다고 하니까 끝까지 함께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박일권 대표와 함께 속이뻥 우리 동네 Q&A 지금 바로 출발합니다. 자, 오늘은 어떤 궁금증을 가지고 연락을 주셨을지 지금 바로 전화 상담 진행해 보겠습니다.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어떤 고민 들고 오셨을까요?
예, 제가 아파트를 그냥 한번 봤는데 요새 그걸 사야 될지 어쩌야 될지 두 개를 봤는데 이제 한번 물어보고 싶어서 전화했습니다.
네. 네. 네, 연락 잘 주셨고요. 어떤 곳을 지금 보고 계신가요?
네. 네, 두 개 다 광진구인데요.
네.
광진구 자양동 한양아파트하고 광진구
네. 네. 네.
무슨 동이지 거기가? 동은 모르겠는데 그 현대 홈타운 있어요.
네. 네, 알겠습니다.
광장동 현대 홈타운.
네, 알겠습니다.
예, 두 개 중에 제가 물어보려고.
연락.
죄송해요.
네, 고민 많이 되셨죠? 연락 잘 주셨고요. 지금 광진구에 위치해 있는 두 곳 중에 한 곳을 매수하고 싶은데 어느 곳이 더 적절한지 고민되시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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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저희 대표님 잘 들었고요. 인사부터 나눠볼게요.
시청자님 반갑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말씀하신 두 지역들 제가 검색을 해봤고요.
네.
지금 거주는 어느 쪽에서 하고 계세요?
거주는 지금 마포구 하고 있습니다.
마포, 지금도 거주하시고 좋은 지역에 거주하고 계신데 광진구에 있는 한양 아파트도 보셨고, 그쵸?
네. 예, 예,
또 광진구에 있는 광장동에 있는 현대 홈타운 아파트도 보셨잖아요.
예. 네네. 네.
시세는 몇 평대 보셨나요?
그게 40평 초반대예요, 두 개 다.
40평 중대형 평형으로 구성되어 있는 게 맞고요.
네.
일단은 지역 선정은 잘하셨습니다. 굉장히 좋은 입지예요.
아, 괜찮아요.
그쵸? 광진구의 한강변 쪽, 또 강남의 접근성이 워낙 좋은 지역이잖아요.
네.
그쵸?
네.
근데 시청자님 이제 고민하시는 게 한양 아파트로 갈 것인가, 현대홈타운으로 갈 것인가 고민하시는데 투자 목적이 좀 강하세요?
네.
아니면 실거주를 하실 생각이신가요?
두 개 다죠, 요새는.
이제 투자도 하시면서 실거주 차원으로도 접근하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laughs> 네네. 네.
아, 그러면 답은 제가 말씀을 먼저 드릴게요.
네.
일단 투자 목적이다라고 하시면은요. 투자 목적이 크다라고 하시면 이 한양 아파트 2호선 라인 강변역 쪽에 한양 아파트를 투자하시면서 거주하셔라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네. 네. 아, 예.
좀 투자 목적보다는 거주하시기 편리한 편의성이나 쾌적성을 보신다고 하시면 현대홈타운을 선택하셔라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네.
근데 시세를 알아보셔서 아시겠지만 입지를 잠깐 보시면 한양 아파트는 2호선 라인이잖아요.
네. 네.
강변역 걸어 다닐 수 있고 바로 위쪽에 또 구의자양 재정비 촉진지구 요즘에 개발 계획들이 많이 나오고 있죠.
네. 네.
그리고 또 동서울 종합터미널도 조만간에 개발이 될 예정입니다.
예. 예.
그렇죠? 그리고 한양 아파트 연식은 좀 오래됐잖아요.
예.
살기는 좀 불편하실 거예요.
네.
근데 여기가 대지지분 중대형 평형으로 구성되어 있으면 대지지분이 큰 거 아시나요?
예, 조금 제가 그걸 봤거든요.
예, 그리고 아직까지 재건축의 그런 소식들이 많이 나오지는 않지만 연식 자체가 거의 36년 차, 40년 차 가까이 되는 아파트예요.
예. 예.
그렇죠? 그래서 나중에 안전진단 통과하면서 본격적으로 재개발 사업이 될 수 있는, 재건축 사업이 될 수 있는 지역이라서 투자 가치는 굉장히 큽니다.
예, 예. 예.
네.
그래서 지금 연식 자체가 오래돼서 거주하시긴 조금 불편할 수 있지만 조금 5년 이상 좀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투자 가치로 봤을 때는 한양 아파트 쪽, 한강변 쪽에 2호선 라인에 대지 지분도 크고 강남의 접근성, 또 한강변에 최고가 아파트가 나오고 있잖아요.
예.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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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투자 가치 쪽에 내가 좀 더 점수를 많이 주겠다고 하시면 한양 아파트를 투자하는 게 맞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네. 네.
그에 비해서 현대홈타운도 조사해 보셨지만 광나루역 뭐 걸어 다닐 수 있는 거리고 세대수는 많지는 않지만 입주도 한 15년 차, 그래서 살기 좋은 아파트입니다.
네. 예. <clears throat> 예. 예. 네.
시세는 지금 한 뭐 3,500대 후반 정도로 형성돼 있을 거라고 판단이 되는데 그래도 투자 가치를 보신다고 했을 때는 한양 아파트 쪽이 훨씬 더 투자 가치는 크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네, 네, 네. 네. 예. 네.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염두에 두시고요.
그럼, 네. 예.
또 남편분이랑 또 상의해 보셔서 내가
네.
투자 가치를 보신다라고 하신 말씀드린 대로 한양 아파트 투자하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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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뭐 거래 절벽에 거래가 잘 안 되고 있지만 강남권의 재건축이나 가격 많이 올라간 지역들 조정을 좀 받는다고 하더라도 이 한강변 쪽에 개발 호재가 입지가 좋고 개발 호재가 뛰어난 지역 같은 경우는 거래만 많이 안 된다 뿐이지 가격 조정 많이 받지는 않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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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지금 너무 걱정, 뭐 집값 떨어지지 않을까 걱정하실 필요는 없고요.
예.
큰 위기나 뭐 경제적으로 문제가 생기지 않으면 지금 현 시점에서 입지가 좋고 개발 호재가 있는 지역에 중소형 평형대 아파트 가격대는 하방 경직성을 유지할 수 있으니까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요.
예. 예. 아, 예. 예. 예.
좋은 입지, 투자 가치, 미래 가치가 있는 지역으로는 갈아타기 하는 게 좋은 타이밍이 될 수 있다라고 정리해 드릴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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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제가 잠깐만요.
네.
지금 매수 시점을 지금으로 잡으시라는 거예요. 조금 뒤로 미뤄도 괜찮습니까, 그거는?
올 여름 때가 아마 가격의 바닥권이라고 볼 수 있으세요. 그래서 투자 타임을 너무 늦추지 마시고요.
예. 아, 예.
좋은 입지 같은 경우는 올 봄부터 계속적으로 모니터링을 해보시면서 시세 조사 해보시다가 여름 전후로 해서 매수에 나서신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아. 아, 예. 아우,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네.